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아마존 포트에 나와 있었습니다. 오늘 좀 복장이 제가 너무 좀 free하죠? 그 아마존에서 매일 아침에 이렇게 wellness 프로그램이 있어서 제가 요가를 하러 왔는데 아, 너무 땡볕에서 하니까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좀 잠깐 하고 저는 빠졌는데, 그래서 아마존 포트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을 드릴게요. 아마존이 이렇게 칸 해변에 port를 차린 게 처음이라고 해요. 그리고 역대 port 중에서 가장 대규모 팔레 데 페스티벌에서 메인 페스티벌이 열린다면 아마존은 여기서 자체적인 행사를 되게 많이 해가지고 오늘은 이 아마존 포트에 대해서 짤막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럼 한번 따라오세요. 아, 이렇게 따라오면 제가 이제 아침에 요가를 했던 그 세션인데, 아, 너무 땡볕이에요. 외국 친구들은 땡볕에서 너무 열심히 하는데 저는 살짝 그 햇빛 알러지가 있어가지고 <laughs> 좀 핑계 같지만, 이 보면은 여기가 Smile Stage인데 이렇게 아마존 밑에 있는 로고 보이시죠? 이게 웃는 형상을 나타낸 거거든요. 다양한 세션이 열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canteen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meeting rooms. 아, 칸라이언즈라고 하면은 많은 분들이 아직까지 광고제를 떠올리시는데 사실 여기는 정말 대규모 글로벌 브랜드들이 다 참여하는 약간 비즈니스 컨퍼런스의 성격이 되게 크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업체들이, 뭐 한국 업체를 비롯해서 다양한 글로벌 업체들이 이제 아마존에서 와가지고 어떤 비즈니스를 같이 협업할 수 있을지 그런 미팅을 하는 룸들이 정말 많이 마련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meeting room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후부터는 정말 많은 기업들이 여기 와가지고 아마존 관계자들이랑 이야기를 많이 하겠죠. 한번 좀 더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아, 여기는 뭐 별게 없고 다 이렇게, 네, 이렇게 이제 음료 파는 canteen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 아마존 웹 서비스, 요즘 핫한 아마존 웹 서비스 있죠? 여기서 이렇게 체크인 하시고 이제 meeting room 들어가셔가지고 비즈니스 미팅 하시면 됩니다. 다음 또 행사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제 왼쪽 사이드를 좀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port 카페가 있고 아마 음료가 다 무료일 것 같아요. 그래서 카페 이따가 들를 예정이고 화장실 있고 또 출구도 있는데 저기에 main stage가 있거든요. 이쪽으로 한번 따라오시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아마존 Ads 부스도 있고요. 저기는 좀 쉬는 그런 공, 브이아이피 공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네트워킹도 많이 하고, 짠! 여기에 아마존 포트가 있습니다. 여기가 main stage예요. 그래서 메인 행사가 열리는 곳이고 아마존 Ads에서 이 행사를 주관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 밤에 무슨 콘서트도 하고 되게 유명한 외국 셀럽들이 많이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따 밤에 한번 와볼 예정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옆에 보시면은 포트 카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무료 음료랑 그런 걸 할 수 있는데 이렇게 규모가 크다고 분명 선전을 했는데 막상 둘러보니까 막 그렇게 미친 듯이 크진 않지만 여기를 봐야 됩니다. 여기가 진짜 칸이 전 세계 그 갑부들과 재벌들이 찾는 고급 휴양지라고 알려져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요트들이, 아주 고급 요트들이 많이 정박해 있는데 이 칸 해변 view를 보면서 어, 아마존 비즈니스를 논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대망의, 아이고 아이고, <laughs> 대망의 포트 카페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어떤 메뉴가 있는지. 포트 카페입니다. 너무 비닐, <laughs> 네, 많이, 어, 저 당황했어요.
입구가 초라하네요.
너무 초라하네요. 예. 이 비닐, 비닐으로 돼 있는데, 예, 들어오시죠. 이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와, 이 외국 애들은 햇빛을 너무 좋아해서, 솔직히 저는 좀 햇빛을 싫어하는 편이어서 다 피해 다니는데, 외국 사람들은 정말 햇빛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리얼도 있고, 여기 한번 보시면은 시리얼도 있고 빵도 있고 어, 요거트도 있고, 이거 다 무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따 좀 저희 피디님이랑 <laughs> 같이 다 먹을 예정인데, 와, 과일도 있고 크로와상, 또 프랑스가 크로와상의 나라이기 때문에 이따 이런 거 빵오 쇼콜라랑 크로와상 많이 먹을 예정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메뉴가 있는데 이거 다 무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돈 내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먹었더니?
아, 그럼 그건 제가 살게요. <laughs> 그건 제가 사고, 아무튼 안 될 것 같은데 여기 음료도 시키시면 되고, 이런 건 뷔페처럼 공짜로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마존 포트에서 공짜 아침 먹으려고 왔습니다. 이렇게 프랑스식 스타일 짠 보시면 여기 아이스가 있더라고요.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모닝커피랑 이거 요거트랑 크로와상이랑 빵오 쇼콜라 시켰습니다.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